아오모리 사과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사과 산지로 유명한 일본의 아오모리현에 어느 해 강한 태풍이 불어서 사과의 90% 정도가 땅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농사를 완전히 망친 과수원 농부들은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때 어떤 사람이 남아있는 사과를 합격 사과라는 브랜드로 판매해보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이들은 사과를 멋지게 포장한 다음에 태풍에도 떨어지지 않은 사과이니 대학 시험에도 절대 떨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선전과 함께 백화점에서 팔았습니다. 이 사과는 보통 가격보다 무려 10배 이상 높게 판매를 했음에도 일본 전역의 수험생과 학부모들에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 결과 아오모리 현은 오히려 평년보다 더 높은 수익을 올렸다고 합니다. 이들이 판매했던 것은 사과가 아니라 기대와 희망이었던 겁니다. 위기 속에서도 기회를 보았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누군가 그랬습니다. 길을 가다가 돌이 나타나면 약자는 그것을 걸림돌이라 말하고 강자는 디딤돌이라 말한다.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위기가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기회가 위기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이것은 영적인 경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 교회에 닥친 엄청난 위기를 증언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스데반의 순교를 시작으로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닥쳐서 모든 교인들이 사마리아를 비롯한 여러 이방 지역으로 뿔뿔이 흩어지게 됐습니다. 교회가 풍비박산이 난 겁니다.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 이 땅의 유일한 교회였기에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이 뿔뿔이 흩어졌다는 것은 지구상의 모든 교회가 송두리째 뿌리 뽑혔다는 말과 같습니다. 아마 사단은 드디어 교회를 없애버렸다고 막 쾌재를 불렀을 겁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사단이 생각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본문 4절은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이 연출한 극적인 반전을 증언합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그랬습니다. 이들은 뿔뿔이 흩어진 곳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5절 이하의 내용처럼 빌립은 사마리아에 들어가 복음을 전하면서 큰 역사를 일으켰고 13장의 증언처럼 그 외 여러 지역으로 흩어진 사람들 역시 복음을 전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예루살렘의 울타리 안에만 머물렀던 복음의 역사가 이제는 이방 지역으로까지 확산이 되었던 겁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들은 뿔뿔이 흩어져 더 이상 사도들과 함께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하자 이제는 사도들이 하던 일까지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5절 이하의 증언에 따르면 빌립은 사마리아에 들어가 전도하면서 병자를 일으키고 귀신을 쫓아내는 그러한 능력을 행했습니다. 복음의 영역이 확산되는 양적 성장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일반 성도의 수준이 사도의 수준까지 올라서는 질적인 성장 역시 이루어졌던 겁니다. 이게 얼마나 기막힌 반전입니까? 사단이 어땠을까요? 막 경악하지 않았겠습니까? 만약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이 위기에 주저앉는 나약한 사람들이었다면 이러한 반전은 없었을 겁니다. 사도행전 8장의 사건으로 교회는 그것으로 공중분해가 되었을 겁니다. 그러나 이들은 현실에 주눅들고 굴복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위기도 도약대로 만들고 디딤돌로 삼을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정호승 시인의 폭풍이라는 시가 있어요. 폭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일은 옳지 않다. 폭풍을 두려워하며 폭풍을 바라보는 일은 더욱 옳지 않다. 스스로 폭풍이 되어 머리를 풀고 하늘을 뒤흔드는 저 한 그루 나무를 보라. 스스로 폭풍 속으로 나는 저 한 마리 새를 보라. 이하는 생략하겠습니다. 여러분, 폭풍이 닥쳤을 때 바람이 지나가기만을 기다리는 것은 정답이 아닙니다. 핍박이 닥치고 시련이 찾아왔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그것이 지나가기만을 기다리는 것은 답이 아닙니다. 바람결을 따라 같이 휘날리고 함께 춤출 수 있어야 됩니다. 바울처럼 감옥에 갇혀서도 오히려 찬양하고 흩어졌어도 선교하고 그렇게 위기와 시련을 타고 놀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권투 선수들의 철칙 가운데 하나는 맞을 때 반드시 눈을 뜨는 것이라고 합니다. 무수한 펀치를 맞아도 눈을 떠야 반격이 가능하지 만약 눈을 감아버리면 그대로 KO 당하게 된다는 겁니다. 신앙의 원리도 그렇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인 눈을 떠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련 속에서도 화를 복으로 만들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길을 믿음으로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도 위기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말하고 그걸 삶으로 증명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물며 임마누엘의 주님과 함께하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이 증언하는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의 모범을 꼭 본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믿음의 눈으로 현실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어떤 상황에서건 주님의 뜻을 이루고 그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승천하시기 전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분명히 말씀하셨지만 교회는 아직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물론 오순절날 절기를 맞아 세계 각국에서 몰려든 사람들에게 특별한 방언으로 복음을 전했고 하루에 3,000명을 회개시켰으니 결과적으로는 선교의 열매가 맺어진 것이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일이고 교회가 직접 이방 땅으로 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교회는 이방을 향해 복음을 들고 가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분명히 땅끝으로 가라 말씀을 하셨지만 아직 움직이지 못했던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두 가지 정도 이유를 추측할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이들은 자기들이 정말 이방 선교를 할 수 있으리라고는 생각지 못했을 겁니다. 당시까지는 아직 선교가 생소한 개념이었고 당시까지는 역사상 선교사가 단 한 명도 없었던 시절입니다. 그러니까 생소한 개념이었고 또 이방인들이 성령을 받고 거듭난다는 것은 기대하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것처럼 고넬료의 집에서 이방인들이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베드로와 함께 왔던 유대인들이 깜짝 놀랐던 이유가 바로 그 때문 아니었습니까? 또 한 가지 이유는 사실 유대인의 입장에선 이방으로 가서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그렇게 마음 내키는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하나님이 이방인도 구원한다는 사실은 지금까지 오직 유대인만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특권 의식을 지녀왔던 사람들에겐 그리 기분 좋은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인으로서 선교의 말씀을 들은 이상 그걸 반대할 수야 없겠죠. 그러나 반대는 안 하지만 또 그렇다 그래서 일부러 발벗고 나서고 싶은 마음도 아니었던 겁니다. 정리하면 이방 선교에 대한 자신감도 부족했고 또 그것을 굳이 하고 싶은 마음도 아니었기에 지금까지 복음은 예루살렘의 울타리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심한 핍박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이방 땅으로 흩어지게 되자 이야기가 달라졌습니다. 싫든 좋든 이방인과 부대껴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또 그러다 보니 정말 선교를 할 수 있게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그리 마음 내키지 않은 일이라도 그것을 하다 보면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되고 또 잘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의 심리 자체가 그렇습니다. 어느 책에 실린 내용입니다. 저자가 젊은 시절 지금의 아내와 연인 관계일 때 함께 북한산에 등산을 간 적이 있다고 합니다. 등산이 목적은 아니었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목적이었기에 아무 생각 없이 그저 다른 사람들이 가는 대로 앞서가는 사람들이 가는 대로 뒤따라 한참을 가다 보니까 한 10m 이상 되는 절벽에 도달했습니다.
근데 앞서가던 사람들은 정말 등산가들이었기에 로프를 꺼내 절벽을 타고 내려가는데 초보인 자기들은 막막하더라는 거예요. 또 이미 한참을 걸어왔기에 다시 되돌아가기에는 너무 거리가 먼 상황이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곳이 북한산의 칼바위라고 북한산에서도 가장 사고가 많이 나는 지점이라고 합니다. 하는 수 없이 이들은 다른 사람의 로프를 빌려서 가까스로 절벽을 타고 내려오게 되었는데 당시 저자는 이 일로 인해 굉장히 창피했다고 합니다. 내가 산을 잘 아는 전문가니까 나만 따라오면 된다고 큰소리 뻥뻥 치면서 여자를 데리고 왔는데 길도 잃어버렸죠. 또 위험한 절벽까지 내려가게 만들었으니 얼마나 무안하고 미안했겠습니까? 근데 참으로 희한한 일이 벌어졌어요. 당시 연인이었던 아내의 생각은 이와 정반대였다는 겁니다. 절벽에서 대롱대롱 매달려 내려왔던 그 순간이 평생의 가장 큰 모험의 시간이었고 남자가 그렇게 매력적으로 보였더라는 거예요. 그 남자는 그 일로 인해서 여자가 극단적으로 실망했으리라 생각을 했는데 여자는 오히려 남자를 이전보다 훨씬 더 마음 깊게 생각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당시 저자는 그 이유가 뭔지 몰랐대요. 이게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졌나, 무슨 연유인지 어리둥절했는데 나중에 심리학자들의 연구 결과를 읽고 그 이유를 깨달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마음이 있으면 몸이 가게 되죠. 근데 반대로 몸이 가면 마음이 가는 것도 사실이라고 합니다. 사람은 매력적인 이성을 만날 때 가슴이 두근거리는데 반대로 가슴이 두근거릴 때 만난 이성을 매력적으로 생각하게도 된다는 거야. 그게 정말 그 사람이 좋아서 가슴이 두근거렸건 아니면 다른 이유 때문에 어떤 상황 때문에 가슴 두근거렸건 상관없이 일단 몸이 그렇게 되면 마음도 아, 저 사람은 내 가슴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매력적인 사람이다 라고 인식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 10m 절벽에서 밧줄을 타고 내려왔으니 얼마나 가슴이 떨리고 두근거렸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을, 그 남자를 <laughs> 매력적인 사람으로 생각하게 되었던 겁니다. 데이트할 때 일부러 이러지는 마세요. 여러분, 농담 같지만 정말 그렇다고 합니다. 그 사람은 누구나 기분이 좋으면 미소가 나오게 되고 웃게 되지요. 근데 반대로 억지로 웃으면 어떻게 될까요? 억지로 웃어도 기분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웃을 때 사용하는 근육을 인위적으로 움직여도 마찬가지 결과라고 합니다. 아니, 그게 거짓 웃음이라는 걸 빤히 아는데 어떻게 기분이 좋아질까 싶겠지만 사실입니다. 심리학자들이 실험했더니 결과가 항상 그렇게 나오더라는 거예요. 마음이 있을 때 몸이 가지만 어쨌든 몸이 가면 마음도 따라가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왜 저런 이야기 이렇게 장황하게 하실까? 성경 말씀도 아닌 걸. 뭐 그런 사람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이런 이야기 늘어놓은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 말씀드린 바로 이 사실이 우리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원리를, 아니 제가 생각하기엔 가장 중요한 원리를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사람은 당연히 기도의 자리로 갑니다. 마음이 있으니까 몸이 그렇게 가죠. 그런데 반대로 일단 몸을 기도의 자리로 옮겨 놓으면 마음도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전도하고 싶은 열망이 있은 사람은 전도의 기회를 찾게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몸이 전도의 현장에 있게 되면 마음도 전도의 마음으로 바뀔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기에 예배의 자리에 나오지만 반대로 예배의 자리에 나오게 되면 마음 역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섬기는 마음으로 바뀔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심어놓은 심리 자체가 그러하고 무엇보다도 성령께서 그렇게 마음을 두드려 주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될까요? 목사님, 전 아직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아서 기도회가 상당히 부담스러운데요. 저는 아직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는데요 하는 사람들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몸을 움직이면 마음도 생기게 되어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빌립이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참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는데 이 사건 이전에, 그 이전에 빌립이 사마리아에 가서 선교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까요? 성경에 설명은 없지만 아마 그렇게 강렬한 마음을 가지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렇지 않았겠어요? 정말 그런 마음이 있으면 진작에 갔지 그 왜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닥쳐서야 갔겠습니까? 유대와 사마리아는 서로 극도로 혐오하며 상종 안 하던 관계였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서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그 우물가에서 말을 걸자 그 여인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깜짝 놀라면서, 아니 당신이 유대인인데 어떻게 사마리아 사람이 나에게 말을 거느냐 의아해하지 않았습니까? 그 정도로 서로 상종 안 하던 관계였어요. 근데 뭐 빌립이 사마리아에 가서 헌신하고 싶은 마음이 그렇게 강렬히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어쨌건 핍박으로 인해 몸이 사마리아로 가게 되니까 사마리아에 대한 마음이 생겨나게 되었던 겁니다. 다시 말하면 사마리아 선교에 대한 열정이 있으면 사마리아 현장으로 가게 되겠지만 반대로 몸이 사마리아 현장에 가게 되면 사마리아를 향한 마음으로 바뀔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일단 그렇게 실행을 하게 되면 그것을 감당할 믿음과 능력이 따라오게 됩니다. 이전에 빌립이 본문이 증언하는 것 같은 그런 엄청난 능력을 자신이 행하리라고 생각했을까요? 생각 못했을 겁니다. 근데 일단 선교를 시작하니까 능력이 따라왔습니다. 성령께서 공급해 주신 겁니다. 언젠가 사사기의 기드온을 제가 언급한 적이 있었습니다. 사사기의 사사들 가운데 유일하게 부름 받을 때 주저주저 했던 인물이 기드온입니다. 아니, 제가 어떻게 그런 일을 합니까? 주저하면서 몇 번이나 하나님을 시험하며 표적을 보여달라 그랬어요. 참 나약하기 짝이 없었어요. 그런데 막상 결단을 내리고 실행에 돌입하니까 이전에 나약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이 용맹스럽게 싸우면서 사사기의 사사들 가운데 가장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일단 몸을 움직이니까 마음도 바뀌고 능력이 따라오게 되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자명해집니다. 일단 몸을 움직이시면 됩니다. 마음이 없어도, 내키지 않아도 인위적으로라도 억지로라도 몸을 움직여 놓으면 마음이 생기게 되고 그것을 잘할 수 있는 능력도 따라오게 되는 겁니다. 성령이 마음도 움직이시고 능력을 공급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기도할 마음이 있는 사람들보다 사실 기도할 마음이 없는 사람들에게 더 필요한 겁니다. 전도는 전도할 마음이 있는 사람보다 전도할 마음이 생기지 않는 사람들에게 사실 더 필요한 겁니다. 예배 드리는 것도 그러하고 말씀을 읽는 것도 그러하고 모든 신앙생활의 모든 분야가 다 그러한 것입니다. 저는 아직 그럴 마음이 없어서 못하는데요. 마음이 내키지 않은 사람들. 저는 아직 그럴 능력이 안 돼서 못하겠는데요. 자신감이 부족한 사람들. 오늘 이야기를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에요. 몸을 움직이지 않고 있으니까 마음이 생겨나지 않는 겁니다. 능력이 부족해서 못하는 게 아니에요. 몸을 움직이지 않으니까 성령께서도 능력을 공급해 주지 못하고 계시는 겁니다. 몸을 움직이지 않게 능력이 아직 따라오지 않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을 뒤집어 말하면 몸을 움직이면 마음도 따라오고 능력도 따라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영어로 모션을 바꿔야 emotion이 바뀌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 사실 꼭 명심하시고 혹 내키지 않더라도 자신감이 부족하더라도 실행하시길 바랍니다. 아니, 그러면 그럴수록 순종하고 실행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정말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공급해 주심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몸이 가면 마음도 가고 능력도 따라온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정말 그렇게 되었을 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겸손해야 됩니다. 이게 마지막 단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교인들이 흩어져 선교의 역사를 이루게 되었을 때 아마 사도들도 깜짝 놀라고 교인들도 놀랐을 거예요. 야, 뭐 사도들이 있어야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질 것 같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하나님은 얼마든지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사도의 일을 진행해 갈 수 있는 것이구나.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을 겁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그 사람 없으면 일이 안 될 것 같죠? 하나님 얼마든지 다른 사람 통해서도 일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더 잘하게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 목회자 없으면 교회가 무너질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 장로 없으면, 그 권사 없으면 교회가 휘청거릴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또 그렇지 않아야 그게 제대로 된 교회입니다. 교회의 주인은 오직 주님이시고 뭐 목사건 그 누구건 단지 주님을 섬기는 종과 하인에 불과할 따름입니다. 그런데 주인은 멀쩡하게 있는데 뭐 종이나 하인 하나 바뀌었다고 교회가 휘청거린다면 그게 정말 주님의 교회 맞습니까? 그거? 그게 정말 주님을 주인으로 모신 교회입니까? 인간이 주인인 인간 단체죠. 그렇지 않습니까? 유대인의 속담 가운데 태양은 당신이 없어도 떠오르고 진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 역시 나 하나 없어도 얼마든지 진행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 말은 아, 나 하나쯤 없어도 되겠구나 이렇게 빠지며 게으름에 그 나태함에 빠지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나 없어도 되는 것이구나. 나 없으면 안 된다. 뭐 이러한 교만함에 빠지지 말라는 말입니다. 아까 기드온을 언급했었는데 기드온이 몸을 움직이자 마음도 바뀌고 능력도 따라왔습니다. 여기까지는 참 잘한 거예요. 그 다음이 문제였어요. 그 다음이 문제였습니다. 그는 승리를 거둔 다음에 점점 타락의 길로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위급할 때에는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된다고 매달렸지만 승리하고 성공하게 되니까 하나님도 나 없으면 안 된다, 이러한 교만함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거울을 보면서 거울아 거울아 누가 제일 예쁘니? 라고 묻는 그 백설공주 계모의 증후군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나 없으면 이 교회 안 된다 라는 것을 은근히 확인하고 싶은 그러한 못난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내가 제일 영향력이 있다는 것을 확인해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못난 모습 버려야 됩니다. 주를 위해 헌신하시되 그러면서도 하나님, 저 같은 사람 하나 없어도 하나님의 일엔 아무 지장이 없죠. 이러한 겸손한 의식을 지녀야 될 것입니다. 헌신하면 헌신할수록, 영적 승리를 크게 거두면 크게 거둘수록 그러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승리가 위기가 되지 아니하고 더 큰 승리로 향하게 만드는 디딤돌과 도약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거친 세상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